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걸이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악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엄중하게 책망하셨지만 백성은 하나님을 한 번도 배반한 적이 없다고 착각하고 있죠. 이 종교적인 혼합주의에 빠져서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우상숭배를 한 적이 없다라고 착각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앙이 없이 두 마음을 가진 자들이 받는 보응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숭배를 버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발가벗겨져서 수치를 당할 것이다라고 경고하시죠. 사람들은 자신이 범한 잘못된 행위가 타인에게 드러나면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의 대가로 겪는 수치는 일반적인 수준이 아니죠. 그들 민족 전체가 이방에게 침략을 받아서 싸움에서 패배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심각한 재앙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들의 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흠모하면서 그들이 믿는 우상 종교를 받아들이죠. 하지만 자기들이 기대했던 안락함과 평강을 주는 대신에 결국 이방 민족의 조롱과 모욕만 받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하면서 겸하여 섬기는 세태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역시도 이것을 우리의 거울로 삼아서 우리의 신앙이 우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고 있는지 아닌지 이것을 어떻게 진단할 수 있습니까? 어, 예를 들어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을 가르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일날 예배를 빼먹고 학원 보충을 보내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다면 사실은 여기서 자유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도 수치당하는 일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평안과 안전의 주인은 하나님뿐이다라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다라는 사실을 자녀들에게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세상의 악한 가치관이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놓지 못하도록 늘 깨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함으로 순전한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공급자로서 그들의 의식주를 채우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풍요를 우상을 섬기는 데 사용하고 있죠. 하나님이 주신 은과 금으로 바알을 만들고 그 앞에서 자신들의 제물을 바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주셨던 모든 재물과 풍요, 즐거움을 제거하실 것이다라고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던 가나안 지역은 대대로 농사를 주업으로 삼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나안 민족은 바알이 비와 우레 그리고 풍요를 주관한다라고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숙한 농사를 짓기 위해 이방 민족의 농법을 배웠고 가나안 민족의 바알 숭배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아마도 그들은 가나안에 정착하고 생존하기 위해서는 농사의 신 바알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합리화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전능하신 하나님도 농업에는 어쩔 수 없다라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죠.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불신의 태도가 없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찾고 교회 밖에서는 내 마음대로 세상의 방식에 맞추어서 계속 살아간다면 이것이 불신이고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님이시고 통치자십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전능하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공중의 새들과 들녘에 핀 이름 모를 꽃들조차 돌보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하든지 오로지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상숭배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그 핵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평안과 풍요를 주신 것을 잊어버렸고 결국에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는 수치와 결핍이라는 비참한 상황으로의 전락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거울 삼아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지 못하실 영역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믿고 그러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이 우상숭배의 대가가 수치를 당하고 결핍을 경험하는 것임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면서 자신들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있다라고 착각했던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 것 되돌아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삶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이 미치지 않는 영역은 단 한 인치도 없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